찬송가 이십사 장입니다.
왕 되신 주 다 찬양하여라. 영광과 존귀 주께 돌리세. 하늘 위에 높이 계신 주님, 주님의 말씀 존귀하도다. 소망의 주 다 찬양하여라. 이 잔을 갖고 보좌 오르사 우리 위해 중보 되신 주님, 날마다 은혜 부어주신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을 회막으로 나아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강림하사 장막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민수기 십일 장에는 백성들의 두 불평이 기록되었습니다. 악한 말로 원망하고 만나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고 불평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세 번째 불평이 기록되었는데 앞에 두 불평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앞에 두 불평은 백성들의 불평이었지만 여기서는 대제사장 아론과 선지자 미리암의 불평입니다. 이들은 모세가 구스 여인을 아내로 맞은 것을 가지고 비방하였습니다. 하지만 아론과 미리암은 이 모세를 위해서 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어떤 의도를 가지고 트집을 잡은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모세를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본문 일 절에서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들이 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한 일을 비방했는데 결코 모세를 위해서 한 말이 아닙니다. 모세가 가진 권위에 대하여서 도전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이렇게 말했는데 매우 도발적인 말이죠. 이때 아론과 미리암이라고 나오지 않고 미리암과 아론이라고 나옵니다. 이러한 순서는 이 사건의 주동자가 미리암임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아론은 대제사장이지만 미리암에게 휘둘려서 동조하고 있습니다. 모세의 누이 미리암, 모세의 형 아론, 형제자매 관계이지만 권력에 눈이 멀어서 동생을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사실 모세가 구스 여자, 즉 이방 여자를 취했다는 사실만 보면 이들의 지적은 합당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지도자로서 모세가 모범을 보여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구스 여자의 정체에 관해서 본문과 더불어서 성경 전체는 정확하게 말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정말 잘못을 했는지 확실히 말할 수 없습니다. 이 구스라는 지역, 에티오피아라고 보기도 하지만 또 미디안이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만약에 미디안이라면 이전에 하나님이 인정하신 십보라가 출애굽 이후에 모세와 다시 만나서 이스라엘에 합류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십보라가 아니라면 두 번째 아내이고 이방 여인이라고 해도 출애굽을 했던 여러 민족 중에 하나로, 언약 백성 일원 중에 하나로 볼 수 있습니다. 만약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에게 합당한 지적을 했다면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도 미리암과 아론의 편을 들어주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미리암과 아론의 도발적인 말에 대비해서 모세의 반응을 보면 그가 도덕적으로 무음하다는 것을 더욱 어, 알 수 있습니다. 본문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었습니다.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두 사람에게 비방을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모세와만 말씀하시냐? 우리와도 그렇게 하지 않느냐? 모세를 깎아내리면서 비방했지만 모세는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성내지 않았습니다. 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다고 성경이 설명할 뿐입니다. 잘못을 하지 않았다면 누가 뭐라고 해도 아주 당당하지 않습니까? 모세는 그들에게 어떠한 대답보다 더 설득력 있는 온유함을 보여주었습니다. 결국 이 말을 들은 하나님은 세 명을 회막으로 불렀습니다. 그들 사이에 누가 정말 합당한 하나님의 대리자이고 선택된 지도자인지 판결해 주십니다. 미리암과 아론에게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육 절에서 팔 절입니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하나님은 모세에게만 부여하신 특별한 권위를 알려주십니다. 다른 선지자는 환상이나 꿈이라는 수단을 통해서 뜻을 알려주셨지만 모세와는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그리고 명백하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모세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온 이스라엘을 책임지고 운영하고 다스리는 중책을 맡았습니다. 아론과 미리암과 분명히 구별되고 독보적인 위치를 가졌습니다. 미리암과 아론은 권력을 탐하고 스스로 높아지려고 했죠. 모세를 깎아내리고 모세를 비방하고 트집 잡아서 자기들이 그 권력을 취하고자 했습니다. 교회에서도 하나님께서 사명과 직분을 주셔서 세워진 자를 불순한 의도로 비방하고 그 일을 방해한다면 하나님으로부터 그게 책망을 받을 일이죠. 반대로 비방을 받을 일을 했다면 모세라고 해도 인정하고 회개해야 됩니다. 자신이 가진 권위를 내세우면서 나는 아무런 잘못이 없다고 말하기보다 항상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겸손하면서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해야 되죠. 그 어떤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예외가 없습니다. 모세는 미리암과 아론의 비방에도 온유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특별한 권위가 주어졌지만 결코 권위주의자는 아니었습니다. 사람 위에서 군림하고 또 상대방의 비방에 대해서 보복하고 또 그 권위를 가지고 자기를 방어하는 수단으로 삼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판결을 기다리고 신뢰하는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교회에서 어떤 위치에 있든지 어떤 직분을 받았든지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기하지 않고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을 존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반면에 하나님이 택하시고 세운 사람이라고 해도 내가 하나님이 권위를 어, 주었다고 해도 그 권위를 자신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를 섬기고 세우는 데에 사용해야겠습니다. 어떤 권위를 부여받았든지 간에 권위주의자가 아니라 그 권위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대로 봉사하고 또 온유하고 겸손한 사람으로 나아가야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부르시고 세우신 곳에 이러한 권위를 올바르게 이해하고 조화롭고 건강한 공동체로 세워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사백이십사 장입니다.
아버지여 나의 마음을 맡아 주관하시고 완악하고 교만한 것 변케 하여 주소서. 온유하고 겸손하여 화평하게 하시고 망령되고 악한 일을 물리치게 하소서. 하나님의 은총 속에 나를 보호하시고 주의 사랑 줄이 되어 나를 메어 주소서. 구세주의 흘린 피로 죄를 씻어 주시고 성령이여 하늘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은혜가 풍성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저희를 불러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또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은 연약하고 또 늘 죄로 기울이기 쉬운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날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만나를 먹고 생명을 유지하고 보존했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말씀으로 은혜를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성령으로 역사하실 때에 우리가 살아갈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에 붙들려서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저 하루하루 어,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깊이 고민하고 또 기도하고 또 나 자신과 싸워 이겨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에 또 하나님이 부여하고 세우신 권위 그리고 직분 또 질서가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또 존중하는 가운데 우리가 아름답고 조화롭게 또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서로 시기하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이 주신 그 위치와 자리와 또 직분을 존중하면서 또 서로 사랑하고 서로 협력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아무도 어, 누구 위에 군림하거나 또 권위주의자로 다른 이들에게 상처 입히고 또 어, 완악한 사람이 없게 하여 주시고 늘 성령으로 어, 어, 겸손하고 또 온유하고 오히려 다른 이들을 섬기는 데에 어, 누구보다 앞장서는 어, 그런 사람들 또 그런 직분자들 많아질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에 나가서 살아갈 때에 우리가 세상 사람들보다 어, 더 온유하고 또 그들보다 더욱 변화된 언어 행실로서 그리스도의 향기를 풍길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증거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